않다고. 제가 결국은 안 하려도 안기만 올려 그래가지고 결국 여기다가 캐리어 싣고 타 가는 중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 끌고 간다. 이거 끌고 간다. 이거 그냥 나 걔 때문에. 아이고 힘들어. 야야야야야. 쿠키 싣고 간다. 싣고 간다. 아저씨도 그냥 나가라 그러잖아. 여기다 싣고 기다려. 싣고 나가게. 이거 이 뒤집어질 때 똑바로 앉아야지. 궁뎅이 까지니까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으세요. 고객님. 시장 바구니 끌고 갑니다, 고객님. 짠, 재밌나요? 쿠키 때문에 오늘 지압도 못 받고. 아유, 지압 받으러 가야 되는데. 일단 얘를 집에다 데려다 놓고 지압을 받으러 가겠습니다. 자, 이 편한가 봐. 나오지도 않, 시장 바구니에서 나오지도 않네. 네? 시장 바구니에서 나오지도 않아, 쿠키? 저도 지금 간첩, 간첩. 이야, 이거 보세요, 간첩. 야, 우리는 간첩. 응? 군바리 출신인가 봐. 그래 막, 둘이 싸매고 그냥 완전히 싸매고 막 난리를 피고 오네. 응? 쿠키까지, 쿠키까지. 야, 이거 대단해, 대단해. 아, 대단. <laughs> 대단합니다. 아, 사람들이 귀엽다고. 자, 우리는 이렇게 하고 옵니다. 이거 보세요. 쿠키. 전화 혹시 외출. 그 잊어버릴까봐 쿠키 이거 채우고 이렇게 하고 심 나갔다 옵니다. 단디하고 나갔답니다. 단디. 자, 단디. 단디하고 나갔다. 단디. 단디하고. 자, 보세요. 자, 우리 쿠키 싣고 나가.
아내가 또 있어.
내랑 같이.
걸어서 나올까? 쿠키 이제 걸어서 볼래? 여기 복잡하니까. 가면서 여기서 지금 공사를 해가지고 조금만 기다려. 오늘 무슨 요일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거리에? 이상하네. 이상합니다. 자, 우리 또 날씨가 덥습니다. 낮이니까 날씨가 덥네. 내 앞에 아가씨가 왜 이렇게 앞에서 깐족거리지? 꺼져버릴래? 꺼져버릴래? 싫다. 안 꺼진다고요. 저 네잎클로버 아저씨 나왔네. 네잎클로버 아저씨. 아유, 유난히다, 유난.
有一个860。
네잎클로버 아저씨. 네잎클로버 아저씨가 나왔어요. 쿠키. 우리 쿠키 보실래요? 쿠키 캐리어 그렇게 하는 거야. 머리 좀 봐. 꽉 차려. 네잎클로버 아저씨. 한남동 네잎클로버 아저씨 지금 나와. 모르시고 지나가야 되겠다. 안 척하면 또 막 못 주고 막 공짜로 주려고 해서 그게 싫은 거지. 아이, 공짜 주는 건 부담스러워서 또 그 다음에 또 내가 돈 생기면 갖다 줘야 되고 이게 싫은 거지. 공짜는 부담스러워. 공짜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 쿠키에 있어서 빵집에도 못 들어가겠네. 자, 우리 쿠키를 캐리어 싣고 갑니다. 나올 생각도 안 해. 나올 생각도 안 해. 이거 쿠키 캐리어가 아니에요. 시장통 바구니 캐리어예요. 아, 근데 이 새끼 나올 생각도 안 하네. 아, 유난이다, 유난이야. 야, 유난이야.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해서 쿠키를 안전한 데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전빵으로. 자, 안전빵으로 갑시다. 쿠키 여기서 내려주실까요, 고객님? 고객님 여기서 내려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고객 내려. 그 차길 다니면 안 돼. 이리로 가자. 그래.
다른 길로 가면 안 돼. 다치니까. 그 길로 내려가. 차 안 다니는 길로. 꽃장. 꽃장 갑시다. 꽃장 가요. 궁뎅이 그만 흔들고. 에이, 궁뎅이 그만 흔들어요. 총각이 왜 궁뎅이를 흔들어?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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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쿠키가 뭐 어디 비장인가 어디 안 좋으면 이렇게 걸음을 옆으로 걷는데요. 아휴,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자, 내려갑시다. 네, 내려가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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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너 데려다 놓고, 어머, 커피 다 쏟아. 너 데려다 놓고 나는 지압을 좀 받으러 가겠어. 자, 내려가. 또? 누구한테 했어? 쿠키 내려가봐요. 쿠키 내려가. 내려가야지. 왜 안 내려가고 그러고 있어? 왜? 무슨 일이야? 야, 너 왜 그러고? 얼음이야? 얼음이네, 얼음이야. 아이고, 죽겠어. 자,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서 카톡이 왔는데 어디서 왔나 보고. 카톡 좀 보고. 카톡이 왔으니까. 어디서 보고. 아이, 물, 계류군 같나요? 계류군 같으네. 머리 엉망이고. 아이, 계류군 따로 없네. 왜냐면 종로에 나갔다 와가지고 혹시 또 아는 사람 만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싸매고 막 이러고 그냥 이러고 다녀왔습니다. 아무도 못 알아보게. 어? 개발자? 개발자, 개발자. 아, 개팔자? 개발자가 아니고 개팔자. 내가 1번. 아가씨 사랑합니다. 아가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가씨라고 해서 너무 감사하네. 근데 실망했죠, 아줌마. 아줌마도 화장도 못하고 아줌마가 이런 뻔세로. 응. 감사합니다. 아, 지금 화장도 못하고 날씨가 더워가지고 옷을 너무 두껍게 입어가지고 어이구 완전히 죽입니다. 죽여. 자, 쿠키 보여달라고요? 쿠키 봅시다. 자, 쿠키 안녕하세요. 우리 쿠키 캐리어 타고 왔지. 타고 오니까 어때, 소감이? 너무 좋았어요. 감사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안녕히 계세요 하자. 왜냐면 이제 지금 우리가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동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 아우 더워. 덥고 어떠냐. 지금 많이 덥습니다. 여러분한테 안녕을 구합니다. 자, 안녕. 안녕히 계세요. 쿠키네였습니다. 빠이빠이. 안녕. 쿠키 보여달라고요? 자, 쿠키 보여드릴게요. 쿠키를 보고 이제 여기서 안녕을 구합니다. 쿠키 여기서 안녕히 계세요 하자. 안녕히 계세요. 쿠키였습니다요. 자, 쿠키 여기. 안녕히 계세요. 쿠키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잘 다녀왔습니다. 안녕. 안녕.